요 다섯 명은 무조건 들어간다고 봐. 아, 나중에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?
우와. <laughs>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 일단 제가 지금 검, 봤는데, 일단 뭐, 제가 뭐 관상 전문적인 사람은 아니라 그냥 제 느껴지는 기운에서는 김소유 씨, 그 다음에 김다나 씨, 그 다음에 최형선 씨, 그 다음에 영지, 그리고 허윤아.
네. 네. 네네네. 네. 영지.
한 명 또 추가적으로 한다면은 전유진, 음, 이 꼬맹이도 될 것 같아.
어. 어.
화두는 조금 될 것 같아요.
예.
음. 근데 이 김소유 씨 제가 이제 뭐 미스트롯 원하고 이 투는 잘 못 봐서 그런데 일단 느껴지는 거는 원에 나왔던 사람이 이 나온 사람 중에서는 김소유 씨가 처음일 거 아니에요?
네. 어, 그렇겠죠.
음.
네.
근데 이 양반이 좀 이를 많이 갈고 나오셨을 것 같아. 솔직히 그렇잖아요. 요즘에는 연예인이라면 음악성 하나 갖고 되는 것도 아니고 약간의 퍼포먼스도 있어야 되고 춤도 있어야 되고 외모도 있어야 되고 음악성은 뭐 기본으로 가야 되는 거지만, 그러니까 그거를 나는 이, 이 양반이 조금 아깝게 떨어졌다고 보여지거든.
네네네. 네. 그렇죠. 그렇죠.
에, 에, 에.
원에서 어, 삼 등 안에 못 들어서 제가 알기로는 사 등인가 오 등을 했습니다.
아, 몇 등 했어요? 근데도 아직은 자기가 두각이 드러나지를 못해서 억울한 부분이 되게 많이 보여. 그래서 아마 이를 바득바득 갈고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.
아.
그러니까 탑 파이브 안에 들어가지 않나 또 싶어요, 이 양반이.
네네네네네. 네.
그리고 뭐 김다나 씨도 그렇고 최영선 씨도 그렇고 아직 음악을 제가 안 들어봐서는 모르겠지만 다들 음악성은 뭐 어느 정도 검증을 받고는 나왔을 거 아니에요.
네.
뭐 예선도 지금 예선도 안 끝난 상태예요.
이제 티비에서 본선 방영 혹은 뭐 팀전, 개인전 이거를 지금 시작하고 있는 중이에요.
음, 팀별이 잘 돼야 될 것 같아.
그렇죠.
예, 팀을 잘 만나야 될 것 같아.
어.
서로 복돋아 주면서 어, 남도 채워주면서 자기도 또 다시 뜰 수 있는.
네.
근데 나는 이 영지, 허윤아 씨, 최영선 씨, 김소유 씨, 요 김다나, 요 다섯 명은 무조건 들어간다고 봐.
예. 네. 음.
아, 나중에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?
우와. <laughs> 탈락이 아니고 본선이나 뭐 일 차, 이 차 과정에 올라가지 못한 이 출연진들 혹시 계속 포기하지 않고 음악을 하면서 우리들에게 이 미디어로서 비춰줄 수도 있을까요?
예, 음, 음, 음. 다 비춰줄 수는 있어요.
음.
음, 이분들 제가 꼭 뭐 이 여러분 중에 이 꼭 다섯 분을 찍었다고 그래서 뭐 이 다섯 분만 다 되는 게 아니라 다들 다 각인각생의 뭐 박슬기 씨도 나온 것 같던데 이게 사진 보니까 뭐 그래서 다 각 분야별에서 다 자기 맡은 색깔이 다 틀리니까 다들 잘하시리라고 믿어요.
네. 네. 맞아요.
음,
음.
뭐 본선 진출 혹은 뭐 경연을 할 때 뭐를 조심하면 그래도 좀 순위권 진출에 도움이 된다.
음.
하나하나씩 한 번 한 번 짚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김소유 씨는 자기만의 색깔을 한번 화두를 확 일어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네.
김다나 씨는, 김다나 씨하고 최영선 씨 같은 경우는 같이 어울려서 할 수 있는 색깔을 조금 맞출 수 있는 듀엣이나 아니면 뭐, 어, 어, 팀전으로 조금 두각이 좀 나타났으면 좋겠고요.
음, 네. 팀전. 네.
어, 영지 씨는 뭐 본인 이 사람도 약간 자기 혼자서 개인적으로 나와서 하시는 분이 그 부분이 좀 두각이 됐으면 좋겠어요.
음.
음. 허윤아 씨 같은 경우 나 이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이 구, 약간 국악 쪽이에요.
어, 국악이라기보다는 지금 무명의 세월을 좀 보냈고요.
예.
십육 년 차 가수래요.
어, 이게 색깔이 지금은 트로트로 나왔지만 이게 발라드를 했는지 이 색깔이 하여튼 색깔이 딱 뚜렷하게는 안 보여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 색깔을
음. 네.
완전 몰입을 해서 했으면 좋겠어요. 아, 뭐, 응, 완전히 뭐 좀 뭐, 뭐 트로트도 여러 종류가 많잖아요.
아, 이 트로트에 맞물리게. 어, 어.
뭐 국악적인 섞인 거, 뭐 발라드 섞인 섞인 거, 뭐 댄스 트롯 뭐 그런 섞인 게 있잖아요.
네네네. 그렇죠. 정통 트로트도 있고, 예.
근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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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여러 가지잖아요. 근데 그 여러 가지 그 트로트도 여러 종류의 분야가 있는데 거기서 딱 하나만 내가 무슨 뭐 살풀이를 간다든지 아니면 뭐 뭐 한쪽으로 딱 몰입을 해서 가시면은 조금 대성하지 않을까 싶어요.
아,
많이 화두가 될 것 같아요. 꼭 여기 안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자기가 뭐 이제 지금 무명 생활을 했으니까 뭐 가수적인 뭐 진짜 그게 헛된 시간이 아니라 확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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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네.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